이번 영상에서는 일반적인 회사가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을 대중화시킨 마이클 세일러의 strategy와 투자 방법은 비슷하지만 좀 더 창의적으로 솔라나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 솔 스트래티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당시 솔 스트래티지스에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투자를 하실 때는 개인이 직접 결정을 내리셔야 한다는 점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립토 투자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이클 세일러의 영상을 적어도 한 번은 보셨을 것 같습니다. 달러 가치 하락에 대한 세일러의 통찰력은 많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가치 저장 수단으로 고려하게 만들었고, 엠에스티알 주식은 비트코인 가격 변동에 연동되는 베타 플레이로 인식되면서 새로운 투자 흐름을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솔 스트래티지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이유는 솔라나의 상승에 베팅을 한다고 했을 때 솔라나에 투자를 할 수도 있지만 베타 플레이로 솔라나 밈코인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어쩌면 이 회사가 단기간이지만 솔라나 상승장에 더 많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 일 솔 스트래티지스로 rebranding을 하면서 주식 가격은 약 십이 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 일 기준 이 불 이십이 전까지 칠 개월 만에 약 천칠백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폭발적인 가격 성장 때문이라도 투자자로서 흥미가 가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캐나다에 위치한 솔 스트래티지스는 원래 사이퍼펑크 홀딩스 아이엔씨라는 회사명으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암호학을 사용하여 개인의 자유와 온라인 프라이버시를 강조하는 사이퍼펑크 운동 정신을 반영해서 사이퍼펑크 홀딩스로 이름을 만들고 프라이버시 보호에 관련된 기술에 주로 투자를 했습니다. 사이퍼펑크 홀딩스는 모네로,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에 집중적으로 투자했으며 사무라이 월렛, 치아 네트워크와 같은 프라이버시 중심 기업들에 투자를 하기도 했습니다. 사이퍼펑크 홀딩스는 여러 노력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로부터 관심을 많이 받지 못했고 이천이십사 년 리아 월드가 새로운 씨이오로 취임하면서 회사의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녀는 각종 크립토 관련 이티에프를 제공하던 회사였던 발키리를 설립한 경력이 있었고, 그녀의 지휘 아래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지만 주목을 받지 못했던 사이퍼펑크 홀딩스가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 회사의 초점을 솔라나로 옮기게 됩니다. 리아 왈드의 취임 이후 솔라나의 네이티브 토큰인 솔 토큰을 매수하고 staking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변화가 아닌 회사 전략의 전면적인 전환이었으며 결국 회사명인 사이퍼펑크 홀딩스를 솔 스트래티지스로 rebranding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솔라나로 집중하려는 전략적 전환은 리아 왈드와 회사가 솔라나의 높은 처리량과 낮은 거래 수수료에서 발견한 놀라운 잠재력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솔 스트래티지스의 관계자들은 솔라나가 광범위한 탈중앙 애플리케이션과 금융 서비스를 지원할 인프라를 갖추었다고 판단했고, 이는 회사의 새로운 방향 설정에 자연스러운 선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솔 스트래티지스는 이십육만 칠천백오십일 개의 솔라나 토큰을 가지고 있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validator 서비스를 통해 약 삼백사십만 개의 솔라나 토큰이 staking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솔 스트래티지스의 rebranding은 단순히 솔라나를 매수하고 보유하는 것을 넘어 생태계에 더 깊이 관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회사는 솔라나 네트워크의 검증인을 운영하기 시작했고, 이를 통해 네트워크 보안 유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staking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솔라나 생태계에 오랜 기간 동안 운영을 해오고 명성이 있는 여러 검증인들을 인수하기도 합니다. 더 공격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 솔라나 풋옵션을 팔고 콜옵션을 사는 전략을 통해서 공격적으로 솔라나 토큰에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솔 스트래티지스는 캐나다 디지털 자산 투자 기업인 쓰리아이큐 코퍼레이션의 솔라나 staking 이티에프의 staking 제공업체로 선정되었습니다. 이것은 솔 스트래티지스가 자사의 검증인 인프라를 활용하여 쓰리아이큐 이티에프가 보유한 솔 토큰을 staking하고 이를 통해 펀드 투자자들을 위한 staking 보상을 창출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쓰리아이큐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솔 스트래티지스는 전통 금융과 솔라나 생태계를 연결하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래에 다른 솔라나 이티에프가 런칭을 하게 될 때도 솔 스트래티지스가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퍼지 펭귄과의 협업입니다. 솔 스트래티지스는 암호화폐 대표 소비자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퍼지 펭귄스와 파트너십을 맺고 솔라나 네트워크의 전용 펭구 검증인을 출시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을 통해서 퍼지 펭귄스가 솔라나 블록체인 보안 유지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고 솔라나 생태계까지 퍼지 펭귄스의 생태계가 확장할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 스트래티지스의 이러한 행보는 솔라나 생태계 전반에 걸쳐 자신들의 검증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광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솔 스트래티지스는 마이클 세일러의 strategy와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솔라나 토큰 구입의 비용을 충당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전 회사에서 매수를 했던 비트코인을 팔고 이 비용을 통해서 솔라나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validator를 인수할 때는 주식을 발행해서 비용을 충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validator 운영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솔라나 토큰을 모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은 흡사 비트코인 마이닝 회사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strategy의 경우 시장에 전환사채를 발행함으로써 자금을 충당해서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솔 스트래티지스는 투자사인 에이티더블유 파트너스로부터 최대 오백 밀리언 규모의 전환사채 약정을 확보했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계약을 통해 조달된 자금은 오직 솔 토큰 구매 목적으로만 사용되도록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된 솔 토큰은 솔 스트래티지스가 직접 운영하는 검증인에 staking되어 지속적으로 보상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먼저 이십 밀리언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 일에 집행되었고 특정 조건 하에 추후 나머지 자금이 추가적으로 투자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이자 지급 방식입니다. 전환사채 이자는 해당 자금으로 구매한 솔에서 발생하는 staking 수익률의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로 계산되어 주로 솔 토큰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해당 전환사채는 미래 솔 스트래티지스의 보통주로 전환 가능합니다. 큰 이변이 없다면 사백팔 million의 자금이 미래에 솔라나 토큰을 지속적으로 구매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솔라나 토큰 자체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여러 솔라나 이티에프가 런칭을 하기 위해서 신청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은 솔라나 이티에프가 없기 때문에 전통적인 투자 업계에서 쉽게 솔라나에 투자를 할 수 없어서 솔 스트래티지스에 투자를 할 수 있겠지만 솔라나 이티에프가 출시되게 되면 이 자금들이 솔라나 이티에프로 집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솔라나 이티에프가 직접적인 투자 경로를 제공하는 반면 솔 스트래티지스가 적극적인 생태계 참여를 통해 더 높은 레버리지 수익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기업과 비슷하게 솔 스트래티지스의 주식이 단순히 보유한 솔라나 토큰 자산 가격을 넘어 기업의 펀더멘털 분석을 통해 더 많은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의 자금을 이끌 수도 있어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솔 스트래티지스가 운영하는 validator에서 발생하는 수익과 같은 경우 단순 솔라나 이티에프에서는 제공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 솔 스트래티지스가 어떤 방법으로 솔라나 생태계에 투자를 하는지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솔 스트래티지스의 현재 시장 가치는 약 삼백사십삼 million으로 솔라나의 시총 칠십육 million보다는 큰 상태이고 피이 수치는 칠십이에 가깝습니다. 솔 스트래티지스가 가지고 있는 코인들의 가치를 측정해보면 현재 보유한 크립토 자산이 약 사십일 million으로 실제 시가총액의 십이 퍼센트 정도로 크립토 자산 대비 많이 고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가치를 기준으로 평가하자면 솔 스트래티지스에 투자하는 것은 저평가주를 구매하는 전략이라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또한 비슷한 전략을 구사하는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스의 경우에도 변동성이 매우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자신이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을 멘탈을 가지고 있고 솔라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며 솔 스트래티지스의 새로운 매니지먼트 팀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할 수 있어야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현재 캐나다 주식 거래소에 등록되어 있는 솔 스트래티지스는 나스닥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고 현재 나스닥 상장에 지원을 한 상태입니다. 얼마나 빨리 이 목표가 이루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까지 새로운 씨이오가 등장한 이후 상당히 명확하게 이를 처리하는 인상을 보여줍니다. 물론 나스닥 상장 자체가 sell the news 이벤트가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비트코인 생태계에서는 비트코인 마이닝 회사들이 상장을 한 상태이지만 다른 생태계에서는 아직까지 이렇게 큰 스케일로 지분증명 체인의 검증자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가 없는 상태입니다. 솔라나 생태계가 타 생태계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그 중에서 검증자 서비스를 큰 스케일로 솔 스트래티지스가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장점을 이용해서 솔 스트래티지스는 최근 crypto stock 회사인 비트코의 솔라나 검증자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비즈니스 구조를 보면 솔 스트래티지스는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스에 비트코인 마이닝 서비스를 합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 스트래티지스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솔라나의 검증자 서비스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뒤따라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솔라나에 투자를 하는 캐나다 회사 솔 스트래티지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